평면도형 다각형의 외각의 합이 어떤 원리를 가지고 있을까 한번 오늘 알아볼게요. 예를 들어서 정삼각형의 예를 들면 세 개의 내각이 있는 것처럼 그 내각의 바깥쪽에는 외각이 존재하죠. 그런데 내각을 알면 외각의 크기는 저절로 알게 되겠죠? 알고 있는 것처럼 내각이 하나는 60도. 그러므로 외각 하나의 크기는 120도. 그것이 외각이 3개. 360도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사각형의 예를 들어봅시다. 여기도 외각이 내각 옆에 4개가 존재하겠네요. 자, 그런데 우리가 직사각형을 예를 들었을 때 하나가 90도. 그러므로 외각은 90도. 네, 90도가 개수가 꼭지점의 개수만큼 4개, 360. 우리는 그래서 모든 다각형의 외각을 합하면 내각과는 달리 모두 360도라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지난 시간에 배운 내각의 합을 외각을 이용해서 다른 방법으로 한번 풀어볼까요? 지난 시간에는 삼각형의 개수를 이용해서 삼각형이 3개, 그러므로 180이 3개 있어서 총 내각의 합은 540도라는 것을 우리는 알았어요. 즉 이 5개의 각의 합이 540이죠. 그런데 또 다른 방법은 우리가 외각을 안다면, 자, 오각형은 외각이 5개가 존재하죠. 그 중에 하나는 360을 5로 나눈 72도. 그렇다면 이 옆에 있는 내각은 바로 180에서 72를 뺀 108도라는 것을 알고 108도가 5개, 그러므로 540도. 그래서 방법은 틀리지만 결국 내각의 합을 같은 결론을 맺을 수 있죠.